이천이십오년 삼월 십팔일 화요일 토끼띠 운세. 오늘은 당신에게 다양한 기회가 찾아오는 날입니다. 특히 직장에서의 분위기가 좋아지고 동료들과의 관계가 원활하게 유지될 것입니다. 새로운 프로젝트나 업무를 맡게 될 가능성이 높지만 자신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기회이므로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해보세요. 그러나 일에 너무 집중하느라 주변 사람들을 신경 쓰지 않으면 불편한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 균형을 잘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. 연애운에서는 상대방과의 감정 교류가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날입니다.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며 대화가 잘 풀릴 것입니다. 싱글이라면 뜻밖의 사람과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가 올 수 있지만 너무 급하게 감정을 표현하기보다는 천천히 관계를 키워가는 것이 좋습니다. 너무 서두르지 않도록 하세요. 하지만 액운이 따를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. 일상적인 문제나 사소한 실수로 인해 감정이 상할 수 있으므로 사소한 일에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. 어떤 상황에서도 냉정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하며 상대방의 말을 잘 듣고 이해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. 직장에서는 매사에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. 오늘은 특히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순간이 올 수 있는데 이때 감정적인 결정보다는 적인 판단을 우선시해야 합니다. 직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갈등은 미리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며 불필요한 말다툼이나 오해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전반적으로 기운이 좋은 날이지만 과한 자신감이나 성급한 결정을 피하고 주의 깊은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